신랑 친구는 신랑의 목소리를 듣게 되면 크게 기뻐한다. 신앙은 내가 빛나는 삶이 아니라 하느님의 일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잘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하는 삶입니다. 내 이름이 불리지 않아도 당신의 뜻이 불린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하루. 내 자리가 뒤로 물러나도 당신의 길이 앞서 간다면 그 길이 곧 은총임을 믿게 하소서. 기도합니다. 주님, 제가 커지려 애쓰느라 당신의 음성을 가리지 않게 하시고 제가 작아질 때 당신의 일이 더 선명해짐을 알게 하소서. 오늘도 신랑의 목소리를 듣고 크게 기뻐하는 신랑 친구로 살게 하소서. 아멘.